우리가 공부할 때 나는 또 내가 축원을 한다고 하는 게 그냥 건성으로 내가 말하는 축원은 축원이 아니에요. 그냥 뭐 말하는 거지. 자연에서는 질량이 들어있어야 자연에 연결돼. 통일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한다고 네 염원이 안 담긴 말은 자연에 흡수가 안 돼요. 우리는 인간이면 신들이기 때문에 신들이 내가 이 정성을 담아서 이 한마디가 자연에 연결되고 그것이 자연의 힘을 불러들입니다. 간절하면 이루어지는 게 신들의 활동입니다. 근데 간절하지 않게 그냥 우리는 뭐 통일하면 좋겠노, 통일되게 해주세요. 통일되게. 그런다고 통일시켜주는 게 아니고 지금 우리 국민들의 지금 홍익인간 지도자들은 이거는 간절해야 됩니다. 우리 소원이 뭐라고요? 우리 어릴 때부터 그 소리 하다가 언제부터 나와버렸어. 통일되든지 말든지. 돈만 주면 되는 거네. 우리는 남북이 지금 인류의 지도자인 나라에 한반도가 지금 갈라져 가지고 아무 일도 못한다라는 것은 엄청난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이것이 인류의 뿌리예요, 뿌리. 이걸 조금 더 내가 이야기를 해주는데 요새 이제 잘 안 해주다 보니까 자꾸 이 부채를 내가 피는데 이걸 뭐라고 보느냐 하면 고목나무 한 그루로 보면 돼요. 고목나무 한 그루에는 이 가지가 있고 요 둥치가 있고 뿌리가 있는 거예요. 이 가지는 어디냐 하면 서양. 서양이 위치를 따지면 어디냐? 천산과 히말라야 산맥의 바깥에 있는 거. 여기 서양입니다. 그 다음 요 천산 산맥과 히말라야 산맥의 안에 있는 여기가 된 중하. 여기 나무 몸통. 이거는 나무 가지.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요 딱 나무 몸통에서 갈라지는 데가 어디냐? 이거는 물로 그어놓은 땅. 압록강, 두만강. 요거로 딱 그어놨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뿌리. 여기 어디냐? 삼천리 금수강산. 대한민국. 요렇게 돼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뿌리가 지금 자기 역할을 못해. 요러면 어떻게 되냐? 고목나무가 아주 싱싱하게 바르게 안 돌아갑니다. 응. 그래서 이걸 언제 누가 이걸 바르게 안 하면 절대로 이 통일은 안 됩니다.
바른 방법을 찾아서 할 때 통일이 되는 거예요. 통일을 할 수 있는 조건은 지금 최고 잘 가지고 있어요. 근데 바르게 만지지 못하면 통일이 안 된다. 지혜로 세상을 봐야 되고 상대의 아픔을 봐야 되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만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을 때 통일이 되는 거예요. 북한은 이 북한의 인민들이 우리 형제들이 굉장히 힘듭니다. 그 힘든 거를 우리는 아끼고 사랑하고 그 힘든 거를 힘 안 들게끔 이제는 보살필 필요가 있는 게 대한민국이에요. 왜? 우리 대한민국을 건국을 해가지고 그 안에 법에 보면 뭐가 있냐 하면 북한의 인민들은 대한민국의 국민으로 돼가 있습니다. 북한이 지금 다른 나라겠죠? 대한민국 국민으로 돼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만일에 북한의 인민들이 어디 가서 지금 국제적으로 가서 조금 잘못 어떻게 뭐 해갖고 뭔가를 힘들어지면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국민이잖아요. 요 나중에 이제 우리 법을 다시 한번 그런 거에 대해서 인터넷 가보면 나와요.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북한은. 근데 어떤 환경 때문에 지금 이게 분리를 해놨지만 엄연한 대한민국 국민이 북한 인민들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전부 다 쓸어 안고 같이 인류 평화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우리 반쪽 갖고 인류 평화를 위해서 노력한다고 안 돼요. 이제는 이 깊이를 알고 우리는 손을 잡아야 되고 이걸 바르게 풀어나갔을 때 대한민국은 통일하면서 인류에 뭔가를 남겨야 되는. 그렇게 해서 지금 통일을 할 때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내가 분명히 선포를 해놨으니까 옛날에 예언해놓은 사람들도 많겠죠. 그러나 지금 이 시대는 우리가 이루는 겁니다. 예언도 바뀌고 모두 바꿀 수 있는 게 지금 우리의 능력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통일을 해야지 예언을 믿고 앉아있다고 통일되는 게 아니에요. 2013년도부터는 너희들이 예언한다고 예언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우리 세상에 온 거예요. 우리가 이루어내야 되는 때, 이걸 후천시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언은 선천시대까지 있는 거고 후천시대는 우리가 책임자고 우리가 이루어내는 것이고. 그래서 내가 분명히 선포해놨습니다. 2025년 가을에 통일한다.
이 한반도의 뿌리, 이것이 인류의 뿌리입니다. 뿌리가 통일을 하려 그러면 명분이 뚜렷해야 되고, 이제는 우리가 갈 길을 찾아서 해야 되고, 그렇게 했을 때 뜻이 맞아서 통일하는 거예요. 그냥 통일하면 된다라고 통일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 이 한반도를 갈라놓고 지금 우리가 어떤 지금 활동을 하고 있었는지, 우리는 이제 앞으로 인류의 뿌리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다 맞아떨어져야지 이게 통일이 되는 거예요. 그걸 누가 설명할 거냐? 설명은 아는 사람이 하는 거죠. 이해되게. 그렇게 해서 이제는 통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될 때 막판에까지 와 있으니까, 이제는 우리는 민족이 통일을 하고 이 민족이 인류 평화를 위해 가지고 이제 홍익 사업을 해야 되는 때가 왔기 때문에 2025년 가을에 통일한다. 내가 선포를 한 거야. 인류 사회가 누가 이 통일하는 방법을 보고도 누구도 티끌이도 될 수 없게끔 해야 된다. 위대한 대한민국이 이제부터 일어나는 그런 시대를 만들 테니까 걱정을 하지 마십시오.